자, 오늘은 마지막 아이템 버닝의 종착역 노말 루시드. 아, 오케이. 카, 이분 카데나신가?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스킵 될 수 있도록 점프를 누르시면 됨. 그러니까 딱 점프하고 이렇게. 저는 이만 히드한테 맞으러. 자, 들어가자. 이지. 나방쉑. Bind 걸고, 그 다음 이거 걸고 한 다음에 어! 나방함 지워. 아, 아, 맞다. 와, 소환수, 소환수 맞다. 이거였는데. 맞다, 손 바쁘다, 바빠. 아, 맞다. 여기, 여기 있으면 안, 안 죽지. 어? 죽네? 아, 혼자일 때는 죽는구나. 아하. 으이! 으이! 아! 아. 어, 잠깐. 흐이, 야. 아, 예, 아, 아, 지금 아니었나? 이 가루 뭔데? <laughs> 아씨. 아, 연속이 잘 안 나가는 것 같아요. 아, 또? 제발. 헤이! 아, 다행이다. 여기다. 아.
넌 못 지나간다.
나와, 이씨. 에, 나비 너무 많다.
어어어, 자. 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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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, 어. 아, 아, 잡몹들 진짜 미치겠네, 이 새끼들. 아, 제발. 소환수 존나 나오네, 진짜. 여기 아닌가 보다. 지금이니! 제발, 제발, 제발. 어, 나이스. 시퀀스 쓰고, 아유, 한 번 더 써. 죽어라. 죽어! 어, 나이스.
어머, 이래야지. 꿈이 무너지나 봐요.
한번 걸고, one, two, three. 아하, 잠깐. 잠깐, 이거 쓴 다음에, 지금! 이러면 이 초 동안 무적이잖아. 어? 어, 강공. 어, 아이야, 아이야. 다 했냐? 아! 와, 빡시다. 너 좀 다른 애들이랑 다르네. 어, 제발. 이, 삼, 지금. 아니, 왜 죽는데, 이거? 아우, 좀 죽어라. 어, 잠깐, 잠깐. 잠깐, 잠깐. 어디, 어디? 어딘데? 여기 아닌가 보다. 하나, 둘. 블링크! 어, 잠깐. 이건 좀 억간데? 어. 아하. 아니. 아니, 잠깐. 으. 아이고. 아이고. 아. 하, 빡세네. 아, 나 소환수 많이 나오네, 진짜.
넌 못 지나간다.
어, 잠깐.
넌 못 지나간다.
어, 잠깐. 아! 아, 소환수 이거 등장하는 거 진짜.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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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알랄랄랄랄랄라 일, 이, 어? 아, 무적기가 안 되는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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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저기요? 어? 진정해, 진정해. 아! 아, 뭐 한대, 나? 아! 아, 근데 진짜 알 것 같다, 이제. 어. 이 새끼, 이거 그냥.
Let's go. I can see my future and it's looking bright. Not used to the light, I was born at night, but I'm used to a fight, not a new sight. Left, right, left, right.
아, 이거 진짜 타이밍 진짜 무적기. 카데나 이거 씨, 무적기를 왜 이렇게 만들어놨어? 말 안 돼요, 진짜로. 에? 아니, 피아, 아니, 무적기가 무적기여야죠. 허! 어, 잠시만. 숨, 숨 사, 아! 아, 숨 참을라 했는데. 오케이, 가서 bind 쓰고, 시퀀스는 없더라도 어쩔 수 없어.
어머, 일어났지?
어, 뭐야? 뭐 때문에 살았지? 아, Q 썼구나. 이럴 땐 또 잘 되네, 미친. 오리진 돌았다. 오리진 돌았어. 십구 초만. 이 새끼 죽었다. 갈고, 바로 이거 써준 다음에, 이거 쓰고, 이거 쓰고, 좀 죽어라, 죽어, 이 새끼야. 아. 자, 아니, 오늘 왜 이렇게 안 써지는데, 이거. 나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, 콤보 그래도. 가만히 있자. 가만히 있어라, 골렘 새끼야. 같이 가만히 있자. 오케이.
으. 아, 또 강력한 공격. 이놈의 강력한 공격은 어찌나 써대는지 그냥. 이 새끼 삼 패 있던가? 여기 묶고 그 다음 이거 쓰고 이거 쓰고. 아, 돌아오면 써야 돼. 지금이다. 죽나? 제발. 와, 이거지. <laughs> 쉽다 쉬워.
I love the chase and the hunt, and I set the pace when I'm running.
어.
I always
이러면 이제 아이템 버닝 끝났죠. 육 단계 미션을 모두 완료하셨군요. 지금 바로 도전자의 장비를 성장시키겠어요? 예. 아, 이걸로 도전자의 장비가 최대 단계로 성장했습니다. 아주 좋았고요. 이제는 제네시스 패스? 이거 하면 되겠네.